네, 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8월 29일 오늘의 한미반도체 매매 전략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저는요, 전체적으로 한미반도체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들을 봤을 때 정말 폭풍 전야, 자, 이런 이제 말들밖에 떠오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폭발이 일어날 것 같은 이러한 이제 종목이다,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자, 한미반도체 주가는 고대역폭 메모리 HBM 관련해서 굉장히 큰 전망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성장 동력, 상승 동력으로도 보여주고 있죠. 자, HBM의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에 힘입어 하반기 전체적인 긍정적인 흐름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론이 한미반도체에서의 tc본더 대규모 확보 기대감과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필수 공정 장비를 독점 공급하는 이런 흐름세로 AI 반도체 자체적인 시장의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서 HBM 시장은 향후 몇 년간 50% 이상의 시장 전망치가 상승할 수 있는 고성장이 예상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직접적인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도 보여지고 있죠. 자, 고객사의 투자 확대 또한 한미반도체에게 굉장히 큰 이슈로서 다가오고 있는데요. SK하이닉스를 비롯한 HBM 제조사들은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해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고 있고 한미반도체 안정적인 이러한 장비 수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글로벌 파트너십까지 확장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SK하이닉스가 지금 하이닉스 외에도 다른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과의 협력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고 고객 다변화를 위한 움직임도 지금 최근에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성장 동력은 업그레이드가 될 것이고요. 리스크는 한층 더 줄이는 움직임으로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단독적인 이벤트나 또 거래량을 크게 띄울 만한 전체적인 테마성의 움직임들이 크게 확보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의 흐름들이 굉장히 흐지부진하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지만 거래량을 늘리지 않는 선에서의 세력들의 움직임들은 매집의 형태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늘어나기 전까지 바닥 부분, 현재 조정 구간 안에서의 이 흐름들을 한미반도체를 보고 있는 세력들은 계속해서 꾸준히 바닥 쪽에서의 매집 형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이러다가 거래량과 함께 빡 폭파시킬 가능성이 충분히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시간의 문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들어오는 물량들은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빠져나갈 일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터트려 주고 나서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매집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분명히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과 특색 그리고 이러한 시장에 대한 전망치는 많은 영상을 통해서도 보셨을 것 같아요. 한미반도체의 긍정적인 이러한 장기적인 흐름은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는 관점이죠. 자, 지금 그런 상황 안에서 지금 거래량을 늘리지 않으면서 지금 주가에 대한 혼란을 좀 주고 있지만 둔화된 모습으로 굉장히 답답한 흐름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이라도 하락성이 나타나고 이평선들이나 매물대를 이탈하는 부분이 보여졌을 때는 더 많이 이제 흔들리실 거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지만 이 또한 세력들의 핸들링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늘려주면 늘려줄수록 우리는 그 시기를 굉장히 잘 노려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도 그 흐름 때 분명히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래서 조만간 한미반도체 이 흐름들 안에서 급등전 매매 신호 무조건 나올 것이고, 지금 그러면 저점에서 무조건 비중을 늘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AI 반도체 시장에 대한 기대감은 주가에 이미 큰 상승력을 나타냈다라는 평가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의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하거나 성장 속도가 둔화되는 움직임이 나타났을 때는 급격한 주가 조정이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다가가는 것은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흐름들 안에 거래량과 수급상황도 충분한 시간을 두시면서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그 흐름들 안에서 계속 파악해 나가면서 정확한 매매 신호 타점 전에 알려드릴 건데, 매집의 형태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흐름세가 천천히 회복되는 구간도 아니고 변동폭이 늘어나고 있는 흐름도 아니기 때문에 엄청나게 상승 여력이 보여졌을 때는요, 정말 전 고점은 무조건 돌파할 수 있는 흐름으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그야말로 정말 폭발, 폭풍 전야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폭등 전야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한미반도체 정말 목 빠지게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진짜 조만간인데 금방 나올 수도 있는데 아직도 기회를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영상을 또 찍어드리고 있죠. 다음 주쯤에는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테마성을 이끌 수 있는 이벤트성이 나타나는 구간 안에서는요, 정말 강력한 신호로서 보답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조금 더 믿고 기다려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늘 나 처음으로 구독 눌렀는데 나도 받아볼 수 있냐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제 번호로 그냥 구독 두 글자만 먼저 보내주시면요, 제가 바로 문자 확인해서요, 오늘 문자 보내주신 분들도 한미반도체 관련해서의 리딩 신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단기적으로는 히든 종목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히든 종목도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신호인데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8월하고 9월 달에 되게 많이 나가고 있는데, 많이 나가고 있는 이유가 물론 다른 달에서도 만들어지긴 합니다. 생성이 되는 종목인데 8월하고 9월 달에는 매집에서의 바닥, 최저점을 기록하는 종목군들이 8월하고 9월 달에 정말 옥석들이 많아요. 그래서 8월하고 9월 달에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서 공유 문자지 강요 추천 아니니까요. 투자 성향에 맞는 종목이 왔을 때 매매해 보셔도 되십니다. 그때 투자해 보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구독자님들 무료로 보너스 선물 드리고 있을 때 한 번씩 신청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한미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제가 드리고 있는 급등 신호, 이 매매전 수익 이제 타점이죠. 매매 타점 얼마나 잘 맞고 있고 얼마나 수익률을 챙겨주고 있냐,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14,000여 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그래서 수익률 얼마나 잘 맞고 있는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보시고 나서 한미반도체 관련해서의 수급상 살펴보면서 단기적인 주가 흐름도 오늘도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90일 동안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면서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무료 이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히든 종목에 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만족감을 가지고 계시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정말 댓글로도 그리고 많은 문자로도 응원의 댓글과 감사의 댓글을 많이 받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제가 더 이제 5만 명 이상까지 구독자 수가 채워질 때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FOMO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최근 이 갑자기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 나도 이 수익을 놓치기 싫다, 놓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막 상승하고 있을 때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때 세력들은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개인분들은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수익 중이기 때문에 쉽게 빼지 못하세요. 그럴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원금까지 자리를 찾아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 때문에 지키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조정 구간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 우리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이 이 비중을 줄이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또 세력들과 함께 비중을 줄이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우리는 미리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바로 네이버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을 올려가는 중이다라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지막 매수 찬스, 바닥에서 마지막 매수 찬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 나가면서 물량 확보와 그리고 바닥 구간에 다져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연락을 드렸고요. 영상 찍어드렸고 강하게 거래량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 라인이 갖춰다 주고 그리고 물량을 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줄어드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우리는 미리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셨을 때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올라가는 포모 현상으로 느끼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던 시기, 그리고 개인분들의 물량이 고점이 아니라 중간 조정 부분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제 영상과 문자를 보고 들어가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약 40%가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63% 수익을 봤어요. 근데 이분들은 22%, 많이 보신 분들은 그래도 22% 수익을 보셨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2배, 3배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63%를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22%밖에 수익을 못 보셨기 때문에 많은 수익 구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D&D 파마텍도 있어요. 자, 메쉬 관련해서의 흐름들, 기업적인 분석을 먼저 했고요. 차트적인 흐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 부분에서 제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이때 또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찍어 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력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완만해지는 시기에서 물량이 확보되고 바닥이 지지가 되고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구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나서 우리가 또 매도하는 시기 안에서 매도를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떨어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D&D 파마텍도 수익 60% 이상 가져가셨습니다. 자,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좀 다른 부분이긴 해요. 셀리드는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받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을 거다. 근데 비중 절대적으로 줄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빠져나가지 않고 살짝 눌려주는 구간. 하지만 거래량이 지켜줬기 때문에, 그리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구간 이후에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셀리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락을 가져가신 분들도 많으시지만요. 더 크게 수익을 보고 60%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 아직까지도 제가 보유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말고도 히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번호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냥 제 번호, 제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셔도 돼요. 저장하셔서 애순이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라고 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왔구나. 그러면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헷갈리시면 안 돼요. 010-4469-6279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는데요. 여기 더보기란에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은 자, 바로 문자 보내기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 글씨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까먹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만들고 있는 기법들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차트 흐름과 재료적인 수급, 이 분석, 그리고 모멘텀, 테마성까지 그 안에서도 강한 상승력, 폭등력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기업을 뽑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 안전하게 알려드릴게요. 현재 유료로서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100만 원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일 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우리 수급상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요, 기관에서 물량을 꽉 쥐고 있는 흐름세 보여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물량 빠짐이 살짝 이루어지고 있지만 전체적인 흐름세 안에서의 물량은 계속 쥐고 있는 상황이죠. 자, 외국인과 개인에서는 단기적으로 외국인의 매수세로 소폭 들어오면서 바닥에서의 라인들을 좀 정리해주고 있고, 단기적으로 매집 신호가 보여진 구간은 외인이다. 전체적인 그래서 외인의 수급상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바닥 매집하고 상승할 때까지 기다리면서 최대 수익을 이끌어내는 그리고 거래량을 최대한 늘리지 않는 선에서 추가적인 매집 신호가 들어올 수 있는 기관은 저는 외국인과 수급의 주체는 외국인과 기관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개인분들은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관련해서의 움직임, 투자에 대한 신뢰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구간은 아닌가라고 생각은 되고 있지만 충분히 기관과 외국인이 좀 올려주는 투자 심리가 회복되는 구간 안에서는 다시금 매수세 전환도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흐름들 안에서는 수급의 불안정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저는 안정성을 띠고 있는 단기 흐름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기대성들이 더욱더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지금 현재 그래서 받쳐주는 구간까지 살짝 떨어준다면 85,000원 라인대까지예요. 85,000원대까지는 밀려줄 수는 있겠다. 증시 눌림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 구간을 이탈하는 움직임들은 희박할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9만 원대에서의 강한 돌파력이 나온다? 이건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 안에서의 움직임들 파악해 하시면서 영상으로만 지금 확인해 주시는 분들은 이 구간 안에서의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인한 매매 전략 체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지만요. 무리하게 비중적인 부분을 막 실으셔라 라고는 아까처럼 리스크적인 요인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주가 조정의 폭을 좀 늘릴 수 있는 선에서 반드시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안내해 드릴 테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 너무 어렵고 좀 매매 타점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 남겨주시고 대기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히든 종목 받아보시면서 단기 수익 챙겨가시고 단기 수익으로 현금 많이 벌어 놓으셔가지고 현금으로 이 시드머니 많이 확보해 놓으셨다가 한미반도체 같은 급등이 나타날 수 있는 탄탄한 종목에게 비중을 좀 크게 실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비중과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미반도체 추가적인 업데이트되는 상황들이나 수급의 움직임들 변화했을 때 바로바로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다음 후속 영상도 한미반도체 후속 영상도 꼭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8월 29일 한미반도체 매매 전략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